이 시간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두 절밖에 안 되니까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해야 할 근심과 하지 말아야 될 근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근심과 걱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특히 오늘날 같이 복잡하고 많은 일들에 신경을 쓰며 살아야 되는 그런 생활 가운데서는 우리는 염려 없이 살기가 어렵습니다. 어쩌면 아무도 나는 하나의 염려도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누군가 아무 염려 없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혹시 정신이 조금 이상하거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을 정도로 우리는 많은 근심을 늘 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많은 근심들을 하고 살아가는데 그것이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근심을 하고 있고 내가 늘 근심을 하면서 살아가니까 내가 근심하고 있는 것이 특별히 문제가 아니다라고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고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두 가지 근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근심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많은 그런 근심들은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 드는 많은 근심들 중에 그 근심들이 유익한 근심이든지 아니면은 무익하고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근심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구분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많이 하는 근심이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경제적인 근심이 우리를 많이 사로잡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와 같이 전쟁을 겪고 이런 세대들은 늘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아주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고 언제 혹시라도 굶게 될 것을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린아이들 동요에도 먹고 사는 그런 노래들을 지을 정도입니다. 우리 아는 동요 중에 토끼야 토끼야 산속의 토끼야, 겨울이 되면은 무얼 먹고 사느냐, 흰 눈이 내리면 무얼 먹고 사느냐라는 그런 동요가 있습니다. 자신의 먹고 사는 문제뿐만 아니라 산속에 있는 토끼가 뭘 먹을 것까지 걱정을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인 것입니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문제로 걱정을 하고 근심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누가 할 수 있다면 세상 사람들의 모든 근심 걱정을 조사를 해보면 가장 큰 부분이 이 경제적인 걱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없는 사람들만 걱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도 그 돈을 어떻게 유지하고 또 어떻게 잃어버리지 않을까 많은 근심들을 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많은 생각들이, 우리의 많은 생각들이 돈 걱정, 돈에 대한 근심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건강 문제도 많은 염려와 근심이 많습니다. 요즘같이 또 특별히 이 미디어가 많이 발전해서 틀 때마다 TV를 틀고 인터넷을 볼 때마다 우리의 병들에 대해서 경계를 하고 주의를 줍니다. 이런 이런 증세가 있으면 이런 이런 병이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면 이런 병에 걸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 마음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면 병에 걸리는 거 아닌가, 나에게 어떤 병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 그런 근심에 사로잡혀 살아가게 됩니다. 또 우리의 근심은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형제들의 그 일까지도 다 염려하고 근심을 합니다. 이 아이가 건강해야 될 텐데, 좋은 학교에 가야 될 텐데, 좋은 곳에 취직해야 될 텐데, 이런 것들로 근심하게 됩니다. 이런 수많은 염려와 근심들이 우리에게 자리 잡고 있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러한 근심과 걱정들이 우리에게 무익한 것이고 믿는 사람들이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근심들이 많다고 말씀하고 있고, 우리가 이렇게 많은 근심들에 빠지고 많은 염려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반복적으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경계하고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31절로 32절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성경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좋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성경은 우리가 늘 하고 있는 근심, 걱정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것을 하지 마라 그러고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근심과 걱정이 우리의 믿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염려는 영어로 worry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헬라어 멜림나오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이 멜림나오라는 단어는 나누다라는 의미의 메리조와 마음이라는 의미의 누스라는 마음이 단어가 합쳐진 것인데 이것은 마음이 나뉜다라는 그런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염려한다는 것은 마음이 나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야고보서 1장 8절에 있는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두 마음이 있어서 이 마음이 나눠져서 그 나눠진 것, 그것이 염려와 걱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마음만 있어야 되는데 그 마음이 하나님 아니라 다른 것을 믿거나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이 염려와 걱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염려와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하나님 아니라 세상의 물질을 더 믿거나 세상의 다른 것들을 믿게 될 때 그 마음이 나눠지게 되고 그때 염려와 걱정이 들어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래서 더 염려에 빠져들게 되고 더 근심에 시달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런 근심과 염려가 들어올 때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떨쳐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것은 어떻게 보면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염려하게 만들고 걱정하게 만듭니다. 즉, 그 말은 다시 하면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사탄이 주는 마음에 넘어진 결과가 우리가 염려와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혀서 괴롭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와 걱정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우리는 그것과 맞서 싸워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염려와 걱정이 몰려오게 될 때 그것을 그대로 두고 그 속에서 빠져 있을 것이 아니라 그것을 몰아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그 염려와 걱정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든 문제들, 모든 걱정들, 모든 근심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게 될 때 그 근심으로부터, 그 걱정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할 때 한두 마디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이 근심이 물러날 때까지 꾸준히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그 마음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 모든 염려들을 물리치게 해주시고 사라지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를 할 때 또 중요한 것은 단순히 걱정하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이 문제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이 문제를 온전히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런 문제 때문에 너무 괴롭고 걱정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잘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렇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나의 생각대로 이 일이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들 가운데 저를 능히 지키시고 건지실 줄을 믿습니다. 내 마음대로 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기 때문에 내가 염려 없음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마음이 평안을 얻게 되고 우리가 그런 염려와 걱정에 사탄이 주는 그런 나쁜 생각들 가운데 벗어나게 될 수 있습니다. 늘 염려와 걱정이 몰려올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그 염려와 걱정을 떨어버릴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근심과 염려를 벗어버리고 염려와 걱정에 맞서 싸워야 되는데, 그런데 이런 염려와 걱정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지만 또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할 근심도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다. 10절 말씀을 다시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원어적으로 보면 하나님에 의한 근심이라, 즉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근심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전도를 좀 더 잘해야 될 텐데, 내가 믿지 않은 사람들에 나아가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해야 될 것인데 내가 잘하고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해야 그것을 잘할 것인가? 이런 것을 염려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한 근심이다라고 성경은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자신의 생활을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고 있는 것이 없는지를 반성하고 내가 죄악에 빠지게 될 것들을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을 위해서 노력하고 근심하고 그래서 회개 생활을 하게 될 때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근심은, 이 세상적인 근심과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을 위한 근심은 서로에게 서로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 이 두 가지 근심이 싸움을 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세상적인 근심이 많아지고 그 속에 우리가 빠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이 거룩하고 신령한 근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것은 사탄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세상적인 근심을 사탄은 불러일으켜서 그래서 도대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못하고 그것을 근심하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히 건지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우리를 이끌어갈 준비를 하고 있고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 이렇게 건지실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너는 이제 아주 큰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너는 아주 이제 큰 문제가 닥칠 것이다. 라고 점점 불안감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능히 구하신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염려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탄이 주는 이 세상적 근심을 벗어버리게 될 때 우리 속에 하나님의 근심, 하나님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는 놀라운 변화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잘못들에 대해서 민감해지게 되고 통회하는 심령이 생기게 되고 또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 시편 34편 18절로 19절 말씀 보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지 회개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심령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열심히 전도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이 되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더 온전한 삶, 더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염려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염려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염려로 나아가게 될 때, 이 세상적 염려와 하나님에 대한 염려가 싸울 때, 하나님의 염려를 더 많이 한 상태로 나아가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이제 목사가 되려고 할 무렵에 공동체를 지향하는 교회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큰 교회에서 월급을 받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제 곧 몇 달 후면 새로운 교회를 개척해야 된다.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새벽 기도 갈 때마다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자꾸 걱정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내가 월급을 받았는데 이제 교회를 개척하면 금방 교인들이 오는 것도 아니고 월급도 못 받게 될 텐데 그럼 난 뭘 먹고 사나? 내가 어떻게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나? 늘 이런 생각들이 계속해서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그 생각에 사로잡히니까 앞으로 교회를 하면 어떻게 해야지 교회가 잘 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좋은 공동체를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은 거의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조차 잘 나오지 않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점점 점점 그런 염려들이 사라지게 되고 그 기도가 이제 그런 염려들은 조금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은 교회를 만들까를 생각하게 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염려에 사로잡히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세상적인 염려에 사로잡히면 그 모든 세상적인 염려를 많이 생각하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더 큰 그런 염려와 걱정 속으로 빠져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하시듯이 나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다. 내가 어려웠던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에서 떠나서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것인가, 어떻게 해서 내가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이 될 것인가, 어떻게 내가 이웃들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주신 소명이 무엇인가, 그 소명을 어떻게 하면 이룰 것인가를 걱정하는 단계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되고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세상들의 염려들을 떨쳐버리고 하나님 주시는 근심들을 하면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정결해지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나아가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